안녕하세요. 결혼 2년차 새댁의 나이는 올해 30이고요. 남편은 저보다 한 살 아래이며 둘 다 아직은 아이를 가지고 싶은 마음이 없어 2세 계획이 없이 신혼만을 즐기고 있는 신혼부부입니다. 첫걸이라서 제 얘기를 쓰는 것에 서투름이 있지만 여동생 얘기라 생각을 하고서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첫 결혼 생활이고 첫 시어머니와의 신경전 때문에 마음이 너무 혼란스럽고 괴로울 때가 많거든요. 저희 남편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보다 나이가 어리기도 하고 또 사회에서도 저보다 훨씬 뒤처지는 사회초년생입니다. 사랑하는 남자한테 뒤처진다는 소리를 하고 싶지는 않지만 최대한 객관적인 저희 부부의 조건을 설명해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짧게 설명을 해볼게요. 저는 대기업 6년차 직장인이고 남편은 1년차 7급 공무원입니다. 저희 둘은 서울 상위권 대학을 졸업했으며 둘 다 대학 때부터 장기간 연애를 한 커플이었어요. 남편이 군대를 다녀온 후에도 제가 끝까지 기다려줬고 학교 복학을 했을 때에도 데이트 비용은 제가 다 내면서 사귀었습니다. 그땐 돈이 아까운 줄도 몰랐고 지금 다시 시간을 되돌린다고 하더라도 모든 비용은 제가 선뜻 낼 의향이 있습니다. 남편이 돈을 벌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기에 돈이 없는 줄을 아니까 어떻게든 제가 금전적인 부담을 덜어주고 싶었거든요. 늘 자신에게 돈을 아끼지 않는 저에게 남편이 충분히 고맙다는 인사와 사랑을 표현해주기도 했기에 딱히 큰 마찰이나 불만을 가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대학을 졸업하고 공무원 시험 준비에 들어갔어요. 언제 어떻게 끝이 날지 모르는 시험이었기에 처음 시작을 했을 때만 하더라도 저도 좀 힘든 점들이 있었습니다. 주변에서 친구들은 비슷한 조건 혹은 더 나은 조건의 남자를 만나서 연애를 잘만 하고 있는데 저는 늘 남편이 잠시 쉴 시간에만 겨우 찾아가서는 얼굴 한번 보여주고 마는 게 데이트의 전부였거든요. 여자인 제가 많이 외로운 연애였지만 공부하면서 불안정한 미래를 그리고 있을 남편은 오죽 힘들까 싶었던 마음에 다 상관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남편이 공부를 하는 바람에 크게 돈 쓰는 데이트를 할 일이 없었고 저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은 채 남편을 응원하면서 제 딴엔 제 월급을 정말 열심히 저축했죠. 그러다가 남편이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해버렸고요. 기다려줘서 고맙다며 남편은 저와 연애가 아닌 결혼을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자기도 이제 7급 공무원이고 저랑 결혼해서 함께 돈 모아 살며 더 안정적인 미래를 그려나가고 싶다면서 말입니다. 남편의 마음이 고마웠어요. 대부분 수험생활을 한 사람들을 기다리다 보면 합격 후 차이기도 한다고 하던데 차기는커녕 결혼하자고 프로포즈를 하는 내 남편이 너무 로맨틱하고 좋았죠. 찐사랑이라 생각하며 당장 결혼을 감행했습니다.
남편이 모아놓은 돈이 없을 게 뻔하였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과 제 돈을 털어 결혼식도 아주 조그맣게 올렸고요. 다만 식대 들어온 시댁의 축의금은 모두 저희 집에서 가져갔어요. 시댁에서 제대로 보태준 돈이 없었기 때문에 남편이 먼저 나서서는 그렇게라도 저희 집에 돈을 지불하라며 시댁 식구들과 말을 맞췄더라고요. 참 염치가 있는 좋은 사람이었죠. 얼마 안 되는 돈이긴 했지만 시댁으로부터 축의금도 대신 받았고 시아버지께서 그간 모아놓은 돈이라며 3천만 원이 든 통장 하나를 건네주기도 하셨습니다. 다 합쳐도 돈 5천만 원이 안 되는 금액을 결혼하는데 보태주셨기 때문에 저희 친정에서는 경제적으로 저희 집보다 많이 기울어지는 집안이라며 많이 불안해하셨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남편이 참 괜찮은 사람이란 것을 확신했기에 걱정에서만 그친 채 결혼을 강행했던 것이었죠. 신혼집도 저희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의 전셋집으로 들어왔고 그에 필요한 가전제품들도 다 제가 준비를 했어요. 물론 저도 겨우 대기업 회사원에 불과했기 때문에 모은 돈이 그리 크게 있는 건 아니었지만 어떻게든 절약을 하면서 둘이 사는 데에 부족함이 없을 만한 집을 만들어냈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없었더라면 저는 정말 이 결혼을 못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다 저희 집으로 가구 하나가 집들이 선물이라며 들어왔어요. 저희가 정말 존경하는 제 대학 교수님이셨는데 졸업 후에도 쭉 인연을 쌓으며 잘 지내오던 중 깜짝 선물이라면서 식기세척기 하나를 사서 보내주셨더라고요. 코로나로 결혼식에 참석을 못하셨는데 그게 미안했다며 더 신경을 써서 말이죠. 정말 감사했습니다. 한두 푼이 아닐 텐데 이렇게 선물을 잊지 않고 챙겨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렸죠. 하지만 저희 집에는 이미 전셋집 옵션으로 식기세척기가 부엌에 설치되어 있었고 그래서 당장 쓸 수 있는 환경이 못 되었어요. 저희 친정집에도 식기세척기는 이미 있었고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많이 고민하던 끝에 시댁으로 보내게 되었죠. 시부모님네 집에는 식기세척기가 없었습니다. 평생 쓸 줄도 모르는 분들이셨어요. 시댁으로 식기세척기를 드릴 마음은 애초부터 없었고 나중에 우리가 우리 집이라도 장만을 하면 교수님이 사주신 이 식기세척기를 쓰자면서 잠시 친정의 창고에라도 보관을 해놓을 참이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거실 한복판에 박스를 풀지 않은 채로 가져다 놨어요. 그런데 그걸 시어머니가 보시고는 자기한테 안 주고 뭐하냐면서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자기 집에 식기세척기가 없는 걸 뻔히 알면서 나만 오는 거 하나를 주지 않는다며 투정을 부리셨죠.
그 바람에 저는 선택의 여지 없이 그 기기를 시댁으로 보냈습니다. 존경하는 교수님이 직접 보내주신 집들이 선물이라 언젠가 꼭 돌려받았으면 좋겠다는 말도 절대로 잊지 않을 제 말이죠. 그 두 차례 시댁에 갔을 때 볼 때마다 시댁 한켠에 놓여져 있던 식기세척기가 반가웠어요. 시댁 식구들끼리 밥을 맛있게 먹고 나서는 당연히 식기세척기가 있으니 그릇은 그 기기를 이용해서 씻어냈습니다. 시어머니도 이미 많이 쓰셨던 건지 기기 주변으로 손자국같이 사용을 한 흔적들이 묻어나 있더라고요. 당연히 저희 집에서도 저희 부부가 밥을 먹고 나면 모아서 식기세척기에 설거지를 맡기며 시간을 아끼는 편이었기 때문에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시댁에 가서 밥을 먹고 나면 자연스레 밥상 정리를 도와주겠다며 일어나서는 그릇을 옮겨다가 식기세척기 안으로 집어넣었습니다. 그런데 두 달 전 남편의 생일이 찾아와 시댁에서 같이 밥을 먹자고 불러냈고, 그래서 퇴근 후 시댁에 갔더니 식기세척기가 시댁에서 감쪽같이 사라졌더라고요. 제가 분명히 언젠가 돌려달라고 말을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식기세척기 어디 갔어요? 라며 당황해서 물어보는 제게 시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거 쓸모가 없길래 확 당근마켓에 팔았다. 팔길 잘했지. 설거지는 역시 사람 손으로 하는 게 최고더라고. 걱정 마라. 설거지하면 내가 옆에서 그릇은 치워줄 테니. 라고 말합니다. 그게 무슨 말씀인가 싶었어요. 설마 식기세척기를 팔았다고 해서 나한테 설거지를 맡기려는 생각인 건가 싶기도 했습니다. 그것보다도 당연스레 저한테 설거지를 맡기며 자신은 도와주겠다고 말하는 시어머니의 모습에서 확 깨버렸죠. 설마 요즘 같은 세상에도 며느리한테 집안 설거지를 맡기려고만 하는 철딱서니 없는 시어머니가 있나 싶었는데 딱 보니 우리 시어머니가 그 짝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저뿐만 아니라 시아버지와 남편도 저와 똑같이 느껴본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당황함과 동시에 열불이 나서는 얼굴이 빨개진 채로 그걸 그렇게 그냥 팔아버리셨다고요? 저한테 돌려주기로 약속하셨잖아요, 애초에. 라고 언성을 좀 높였더니 남편이 옆에서 더욱 당황해 하더라고요. 상황 파악을 한 남편은 엄마, 그거 교수님이 주신 건데 그렇게 마음대로 팔면 이 사람이 뭐가 돼. 나중에 교수님을 집으로도 꼭 한 번은 초대하고 싶어한 사람인데 교수님께 뭐라고 말씀드려 하냐고. 라면서 자신도 화가 나는지 시어머니께 좀 언성을 높였죠. 옆에 서 있는 제 눈치를 살살 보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오히려 참나 겨우 그거 하나 되판 거 가지고 라며 오히려 돈을 물어주겠다는 얘기를 꺼내기만 하셨고 옆에 있던 어린 시누이가 반격을 했습니다. 시누이는 아직 백수라서 직장도 없고 가진 돈도 없고 또 그냥 시댁에 얹혀 살고 있는 제 남편의 여동생이었거든요.
저랑은 무려 4살 차이가 나는 어린 친구이고요. 그래도 생각이란 건 하고 살 줄 아는 나이라고 여겼는데 이제 보니 정말 시어머니나 딸이나 똑같더라고요. 아휴, 언니 그거 좀 버렸다고 되게 떽떽거리네. 그럼 이 코딱지만한 집에 식기세척기를 억지로 두고 살라는 거예요? 우리 엄마도 잘 쓰질 않아서 한참 고민하고 또 고민하다 판 거라고요. 우리 엄마한테 왜 이렇게 모질게 화를 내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라면서 따박따박 자기 엄마한테 말이 심하다며 오히려 저를 나무라는데 순간 제 얼굴이 잘못한 것도 없는데 더욱 화끈거리더라고요. 나보다 한참 어린애가 저한테 버릇이 없네마네 하면서 훈계를 두려고 하는 꼴을 당해보니 말입니다. 기분이 많이 나빴고 또 괜히 시댁에 식기세척기를 준 것 같아서 이게 다 제 탓이라고 속으로 엄청 자책하고 후회를 했어요. 누구를 탓하지도 못한 채 그냥 기분이 너무 더러워서 시댁을 나와버렸죠. 알아서 생일밥 드시라고 말을 남긴 채 남편을 두고 말입니다. 그러자 남편도 자기 혼자서 어떻게 밥을 먹고 가냐며 저를 무작정 따라 나왔고요. 졸지에 시어머니는 아들 생일상을 차렸다가 정작 아들 없이 밥을 드셔야 했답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저한테 시누이는 카톡까지 보내선 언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가더라도 우리 오빠는 다시 집으로 보내요. 우리 엄마가 오빠 생일밥 만든다고 오늘 아침부터 일어나서 요리했는데 언니가 뭔데 그 노력을 다 헛수고로 만들어요? 겨우 그 식기세척기 하나로 되게 쪼잔하게 구네? 라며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이렇게 보내왔더라고요. 솔직히 시누이 말이 맞는 말이었습니다. 식기세척기가 별거 아닌 사람에게는 제가 굉장히 쪼잔하게 굴고 있는 것으로 보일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명색이 남의 물건이잖아요. 제가 분명히 처음 줄 때도 도로 돌려줘야 한다고 말을 했었고요. 그런데 그 약속을 깨고는 멋대로 식기세척기를 팔아버렸던 것을 정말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뭐 이렇게 무례한 사람들이 다 있나 싶어서 카톡을 받고도 한참을 말을 잇지 못했고 결국 남편이 빌고 또 비는 바람에 겨우 진정을 할 수 있었어요. 시아버지도 제가 걱정이 되셨는지 괜찮냐고 연락이 와주셨고요. 이 집 구석에서 남자들이라도 제정신인 것이 천만다행이라 여기며 겨우겨우 식기세척기 일은 잊고 살고 있었어요. 그러다 얼마 전 제가 시댁에 가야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마음은 너무 내키지 않았고 또 기회만 된다면 시댁에 가고 싶지가 않았어요. 하지만 시어머니가 먼저 나서서 제게 꼭 집으로 와줬으면 좋겠다고 사과의 전화를 걸어오셨더라고요. 얘야, 내가 겨우 식기세척기 하나여서 그냥 생각 없이 팔았는데 네가 이렇게 과민 반응을 할 줄은 정말 상상을 못했잖니. 이것 때문에 내가 멀쩡히 살아있는 우리 아들이랑 사이도 서먹서먹해졌고 말이야. 내 딸도 지 오빠랑 예전보다 많이 서먹해졌다고 힘들어하더라. 우리가 잘못했다. 우리가 아는 게 뭐 있니? 그냥 가전제품 하나 버린다는 생각만 했을 뿐 너를 괴롭히려거나 속상하게 만들 생각은 정말 없었다.
그러니 너도 이쯤 화는 풀고 우리 그냥 가족답게 서로 밥 먹고 웃으며 허심탄회하게 풀자, 응? 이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솔직히 시어머니의 사과가 내키진 않았어요. 제가 과민 반응을 했다면서 절 살살 돌려까고 계시는 그 말투가 여전히 저는 빈정상하고 사과답지도 않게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먼저 연락을 해와서 어른이 사과를 하시니 저도 별 수 없더라고요. 못 이기는 척 그냥 사과를 받아들이고 유도리 있게 넘어가는 수밖에요. 그렇게 얼떨결에 시댁으로 갔습니다. 아가씨랑은 아직 제대로 서로 사과한단 말을 나눠본 적이 없었지만 집에 들어가니 아가씨가 먼저 저한테 언니 왔어요? 라며 아무렇지 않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네 라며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게 앉아서 그냥 TV를 보며 시아버지와 남편이 띄우려는 분위기에 장단을 맞추며 대화를 나누고 있다가 조금 뜬금없긴 했지만 가족들 다 같이 장을 보러 마트에 갔어요. 저희 부부가 주말 어중간한 시간에 찾아가서였는지 시어머니는 요리할 장을 봐오지 않았다고 하며 저희를 우르르 데리고 나가더라고요. 사실 혼자 마트에 다녀오시겠다고 나서시는 걸 그냥 보고만 있을 수가 없어서 저랑 남편이 같이 가자고 합세를 한 것이었고, 그러다 졸지에 아가씨랑 시아버지까지 우르르 다 나서서 함께 가게 된 것이었습니다. 동네 마트가 가까워서 도착은 금방 했어요. 남편이 카트를 끌고 있길래 저는 딱 남편의 옆에 붙어서 어머님 장 보는 걸 따라다녔죠. 그러다가 아주 잠깐 어머님이 커피 믹스가 떨어졌다는 소리를 하시길래 제가 커피를 찾으러 일행이랑 떨어졌고 한참 커피 코너를 찾다가 한 박스를 들고 남편을 찾아 다시금 가고 있었는데요. 그 길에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저처럼 따라 나와서 살 물건을 고르다 보니 일행들과 떨어진 두 사람이 글쎄 제 뒷담화를 신랄하게 나누고 있더라고요. 아주 감쪽같이 표정관리를 해선 저를 초대해놓고 알고 보니 새까맣고 더러운 마음을 속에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엄마, 오늘 그냥 확 사고 싶은 거 다 사버리고 오빠랑 새언니한테 계산하게 하자. 또 살 거 없어? 집에 또 뭐가 없더라? 라며 말을 하는 시누이의 말에 옆에서 시어머니가 나도 안 그래도 그럴라고 지금 다 골라내고 있잖아. 나중에 계산할 때 네가 또 옆에서 한마디 거들어. 새언니가 저번에 오빠 생일상 파토 냈었으니까 오늘 이런 건 계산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러면 나도 거들라니까. 라면서 맞장구를 치더라고요. 정말 그 순간 남편이고 뭐고 가슴이 철렁하더라고요. 모녀가 쌍으로 저런 질 나쁜 대화나 나누면서 며느리 하나를 괴롭히려고 하는 걸 보니 그나마 남아있던 정마저 뚝 떨어지는 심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반전이 드러났습니다. 얼마 전 시어머니가 버리셨던 그 식기세척기에 대한 진실이 두 사람의 대화를 통해서 드러났어요. 시누이가 그러더라고요.
난 진짜 새언니가 너무 싫어 죽겠어. 돈 많다고 떵떵거리는 것 같아서 재수도 없고 우리 집을 좀 우습게 여기는 것도 같지 않아? 안 그럼 오빠가 어떻게 우리 집으로 들어온 축의금을 언니한테 다 줄 수가 있겠어? 이게 다 언니한테 조종당하고 있어서 그런 게 분명해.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그 옆에서 시어머니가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겨우 그 식기세척기 하나 주면서도 도로 달라고 하던 거 봐. 아유, 난 그게 며느리를 도우는 것도 모른 채 그저 좋다고 집에 들고 왔지 뭐야. 식기세척기 하나 때문에 며느리가 내 집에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다 한다는 게 말이 되는 거니? 빨리 팔아버렸으니 그나마 다행이지. 만약 그걸 안 팔았음 오늘도 니네 언니는 손에 절대 물 안 묻혔다. 내가 절대로 그건 두고만 보고 있을 수 없지. 저번에도 니네 오빠 생일상을 핑계로 설거지 한번 시켜보려다가 저게 혼자 식기세척기를 팔았다고 삐져서는 집으로 돌아가는 바람에 흐지부지 된 거 아니야. 오늘은 기필코 내가 며느리냐 손에 물을 묻히고야 만다. 라고 말입니다. 아이고 세상에나. 그러니까 며느리인 제가 집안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식모 노릇을 하는 꼴을 어떻게든 보고 싶은 나머지 제 교수님이 사주신 멀쩡한 식기세척기를 버렸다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딸 가진 사람이 며느리 귀한 줄을 모른 채 자기 딸한테 아주 자랑스럽게 그 말을 하고 있었고 저는 그 말을 바로 근처에서 귀담아 듣게 되었고요. 파르르 떨리는 입술을 진정시키며 확 그냥 마트 안에서 저 모녀를 개박살 내줄까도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카트를 끌고 있던 남편을 재빠르게 찾아가서는 호주머니 안에 있던 지갑을 꺼내들었고요. 저 혼자 몸이 안 좋아서 먼저 집에 가겠다는 말을 남기고 마트를 빠져나왔어요. 그 바람에 마트 안에서 장을 본 건 꼼짝없이 시어머니 혹은 시아버지가 계산을 해야만 했죠. 집으로 혼자 택시를 타고 오는 게 정말 눈물도 안 나오는데 마음은 서러워 괴롭더라고요. 겨우 나 하나 손에 물 한번 묻혀보며 식모살이를 시켜보려고 식기세척기를 없앴단 말이 너무 소름 끼쳤습니다. 그래놓고는 자기 엄마가 아들 생일상을 차리려고 아침부터 고생을 했네 어쩌네 하면서 A를 운운하던 시누이의 말도 다시 떠올려보니 얼척이 없었네요. 애미나 딸이나 하나같이 사람 귀한 줄을 모르고 버르장머리 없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는 죗값을 톡톡히 치러줘야겠다 싶었습니다. 먼저 집으로 들어가 잠시 쉬고 있다 얼마 뒤 가족들이 들어왔어요. 남편과 시아버지는 집에 들어오자마자 제 상태가 어떤지를 확인하면서 걱정하는 말씀을 뱉어주셨지만 시어머니랑 시누이는 소파 위에 대놓고 누워있는 제가 너무 꼴보기 싫었는지 쳐다만 보고는 곧장 부엌으로 가더라고요. 자기들 돈으로 직접 계산을 해서 음식들을 보니 아주 그냥 한가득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말했죠.
우와, 이거 다 사느라 돈 꽤나 드셨겠어요. 오늘 정말 맛있는 어머니 음식을 오랜만에 먹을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어쩌죠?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은데 그냥 남편한테 집에 바래다 주라고 하고 싶은데 그래도 오랜만에 어머님이 만들어주신 음식을 남편도 그리워하는 것 같아서 조금만 버텨볼게요. 그 전까지 저는 좀 들어가서 쉬고 있어도 될까요? 아가씨 방 침대에 누워있어도 괜찮죠? 라고 말하죠. 그러자 아가씨도 배알이 꼴렸는지 당장 그러라는 소리는 못한 채 자기 엄마를 한번 보더니 마음대로 해요! 라고 떨떠름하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정말로 아가씨 방 침대에 양말을 신고 들어가서는 한참을 누워만 있었습니다. 실제로 잠이 들기도 들었고 보란듯이 창문을 열어서 코를 골기도 했어요. 그렇게 계속 쉬고만 있다가 밖에서 남편이 다 된 거야? 와이프 부를까? 라며 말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러자 시어머니도 아, 국만 끓이면 되는데 나오라고 해라. 밥 공기 정도는 지가 퍼야 할 거 아니야. 라면서 저를 빨리 깨워서 일을 하게 하라는 식으로 남편을 재촉했죠. 그리고 드디어 제가 밖으로 나갔습니다. 자진해서 일어나 밖을 나가서는 어머니께 말씀드렸어요. 그럼요. 제가 밥 정도는 퍼야죠. 라면서 저를 도와주겠다고 옆에서 얼쩡거리고 있는 남편을 꼭 붙들어 매고는 밥을 퍼 밥 공기를 전해줬고요. 시어머니 보란듯이 부엌에 상부장 내에 들어가 있던 그릇들을 아주 그냥 싹 다 꺼내버렸습니다. 괜히 밥풀 묻은 주걱을 놔둘 용도로 멀쩡한 새 그릇 하나를 꺼냈었고 국그릇으로 쓰려고 괜히 작은 용기에 한번 퍼다가 아, 이 그릇은 너무 작겠죠? 라면서 다시 새 그릇 안에 펐어요. 시어머니가 닭볶음탕을 해놓으셨길래 이것도 제가 담을게요. 라는 말을 하며 시어머니께는 그냥 빨리 거실에 가 계시라고 등 떠밀듯 내보낸 채로 저 혼자 그릇에 가득 담았습니다. 1인 1접시라면서 새 그릇들을 모조리 꺼내서는 닭볶음을 담았어요. 그릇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시어머니가 급기야 야, 너는 뭘 이런 걸 1인 1접시에 담고 그러냐 라면서 절 나무라셨지만 이내 아가씨랑 눈을 맞추고 잠잠하시더라고요. 어차피 설거지는 제가 할 건데 뭔 소용이냐 라는 듯이 말이죠. 그래서 저는 더더욱 보란듯이 부엌 안에 새 그릇들을 신나게 꺼내다 썼습니다. 괜히 닭볶음탕 소스를 묻혀놓고는 물에 담궈놓지도 않은 채 식탁 위에 올려서 건조를 시키기도 했고요. 김치랑 반찬까지 오만 것들을 다 그릇이랑 그릇을 죄다 꺼내선 그 위에 담았어요. 아니면 그냥 소스만 잔뜩 묻혀서는 똑같이 식탁 위에 올려놔 건조를 시키기도 했고요. 거실에서 자기 아들 입에 들어가는 음식만 신경 쓰느라 며느리가 뭘 하고 있는지 관심도 없으셨던 시어머니 덕분에 저의 이러한 행각은 생각보다 아주 수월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급기야 다 푸고 남은 국냄비를 더 끓이는 척을 하다가 냄비바닥을 좀 태워놓기도 했네요.
어떻게든 나중에 설거지를 하기 불편한 상태가 되도록 만들어 놓기 위해 저 혼자 부엌 안에서 개고생을 좀 했고, 그럴 가치가 충분하다면서 나중에는 더 신이 나선 부엌 안에 있던 시모 그릇이랑 그릇을 모조리 다 꺼냈어요. 그리고는 부엌을 나서던 그때 시부모님께 인사를 드렸네요. 전 이만 가볼게요. 귀한 아드님이랑 맛있게 잡수세요. 아, 오늘 설거지거리 엄청 많으실 텐데 어디 한번 식기세척기랑 며느리 도움 없이 혼자 잘 닦아보세요. 라고 말하면서 제 가방을 챙겨서는 현관으로 나왔어요. 그 바람에 시아버지랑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야? 어디 간다는 거야? 라면서 밥을 먹으려다 말고 저를 따라 현관 쪽으로 일어나 오셨고, 급기야 뒤에서 시어머니가 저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밥 먹고 가! 라면서 억지로 저를 붙잡아 놓으려 발악을 하더라고요. 설거지를 어떻게든 한번 시켜보겠다고 말이죠. 그래서 제가 남편을 보며 사실을 털어놨어요. 니네 엄마랑 여동생이 마트에서 하는 소리 다 들었어. 어떻게든 나한테 설거지 한번 시켜보겠다고 교수님이 사주신 그 식기세척기도 버린 거였대. 오늘 우리 돈 한번 써보겠다고 일부러 마트 휘저어대며 쇼핑도 한 거고, 난 저렇게 거지 같은 속물인 사람이랑 겸상 안 해. 자기도 잘 알잖아. 게다가 난 우리 부모님한테 사랑받고 자란 나를 이따위로 하대하는 것들한텐 제 아무리 시댁 식구라 할지라도 그냥 참고 넘길 수 없어. 내가 당신 사랑하는 건 잘 알지만 당신 가족들 때문에 정이 뚝뚝 떨어졌어. 밥 잘 먹고 집에 오면 당신 짐 다 싸서 오늘 안으로 당장 나가. 다시는 내 집안에 발 들여놓을 생각도 하지 말고 네 엄마랑 여동생은 내 앞에 절대로 보일 생각도 하지 마. 재수 없으니까. 라면서 뜬금없는 폭탄 선언까지 하고는 시댁 문을 쾅 닫고 나왔습니다. 나오는 순간 시댁 안에서는 남편이 아주 시어머니와 여동생을 향해 소리를 지르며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화를 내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그 앞에서 아주 쩔쩔매고 계셨고요. 급기야 남편은 불이 나게 저를 따라 집을 나왔는데요. 저는 그 길로 남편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시어머니하고 시누이 버릇 좀 고쳐야겠다며 남편에게는 집 나간 척을 하며 당분간 시댁에서 좀 지내란 부탁을 했고요. 처음엔 남편이 이렇게까지 해야 하냐고 했지만 남편도 자기 엄마랑 여동생의 버릇을 단단히 고쳐주고 싶었는지 짐을 싸서는 시댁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결국 그 바람에 시댁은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그날 가뜩이나 설거지거리가 한가득이어서 시어머니 똥줄이 탔을 터인데 멀쩡한 아들이 이혼남이 되어서는 쫓겨나 집으로 들어오니 아찔하셨겠죠. 가장 먼저 시어머니가 연락이 와서는 제발 다시 한번 화해하고 합치라면서 쩔쩔 매더라고요.
저처럼 결혼식 비용에 혼수까지 다 준비해올 며느리를 또 만날 수 없다는 것을 본인도 뒤늦게 알아챘는지 내가 너한테 받은 게 너무 많은데 이렇게 이혼하면 미안해서 어떡하니. 내가 딸이랑 했던 말은 제발 잊고 너희 둘이서라도 잘 살아라. 내가 정말 다신 간섭하지 않을게. 다신 설거지 어쩌고 하는 소리도 입 밖으로 내지 않으마. 딸년도 내가 교육 똑바로 다시 시키고 살 테니까 부디 아들만은 좀 데려가라. 라며 사과도 제대로 하셨습니다. 옆에서 시아버지는 진심으로 사과라고. 너도 얼른 네 새언니한테 사과해. 라면서 시누이를 혼내고 있는 소리도 들리더라고요. 결국 저는 하루도 되지 않아 얼굴을 보진 않았지만 시누이랑 시어머니께 정식으로 사과를 받았습니다. 절대로 다시는 설거지로 부르지도 않고 아예 연락도 잘 하지 않을 테니 둘이서라도 잘 살라면 말씀하시길래 저도 이제는 다시는 어머님 얼굴 보고 싶지 않아요. 둘이서 잘 살 거니까 쓸데없이 밥 먹자는 소리 해대며 저까지 불러낼 생각은 다시 하지 마세요. 불러낼 거면 당신 아들만 불러내시라고요. 그리고 어린 딸 교육도 좀 똑바로 시키시고요. 라며 제 할 말을 마저 다 하고는 전화를 끊었답니다. 아버님께는 죄송했지만 제 결혼 생활이 편하기 위해서는 이게 최선의 방법이었다고 생각해요. 그건 남편도 마찬가지로 생각하는 듯 보였고요. 부부 사이의 관계에 자꾸 그놈의 시집살이를 시켜보겠다며 훼방을 놓는 구시대적인 발상의 시어머니의 시누이. 요즘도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에 새삼 놀랍고 실망스러웠습니다. 식기세척기만도 못한 취급을 받는 나의 처지가 너무 딱했지만 이렇게라도 사과를 받고 얼굴을 안 보고 살 수 있게 되어 참 영광이네요. 결국 교수님이 이런 미래를 내다보고 제게 식기세척기를 사주셨던 것인가 싶기도 하고요. 우리 교수님께라도 진심을 담아 근사 밥 한 끼 대접을 해드려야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